부모님 반대로 헤어졌다고요? 그럼 부모님이 반대 안 하면 다시 만나실 건가요? 그럼 그거 재회 진짜 가능해요. 심지어 의외로 많아요. 안녕하세요. 연애자격 대표상담사 희원쌤입니다. 오늘은 부모님이 반대해서 헤어지신 분들, 그리고 그 상황에서도 꼭 재회를 하고 싶은 분들께 정말 중요하고 희망적인 이야기 드리려고 해요. 부모님이 반대하셔서요. 이 말 사실 헤어짐의 이유이기도 하지만 다시 만나야 될 이유가 될 수도 있어요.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자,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 커플은 너무 좋아. 진짜 찐사랑이야. 근데 양쪽 부모님 반대를 해요. 이게요, 단순히 감정 문제만이 아니라 현실이죠. 부모님도 설득하다가 지치고 일상생활도 망가지고 그러다 결국 축복 못 받는 결혼을 하지 말자 이러면서 이별을 선택하게 되죠. 근데요, 부모님 반대? 의외로 방법이 있어요. 왜 반대를 하시는지 알면요, 그 심리를 공략해서 반대를 꺾을 수가 있어요. 흔히들 말하죠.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 이 말 진짜 상담하다 보면 너무나 체감이 되는 말이에요. 부모님 반대의 이유? 다양하죠. 궁합이 안 맞아서, 신념 차이, 집안 차이, 심지어 신내림 받으신 분까지. 그런데 의외로 재회가 됩니다. 어떻게? 자식이 이길 수 있도록 설계를 잘하면 되더라고요. 상대가 부모님 뜻을 거슬러 본 적이 없다고요? 그러면 어렵긴 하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로 하고 싶다는 방법은 있어요. 특히 상대가 부모님이 반대하니까 라고 하면서도 연락도 하고 데이트도 하는 경우라면, 그러면 사실 반쯤 넘어온 거예요. 쉬워요. 그런데 이거를 어휴, 부모님 문제는 내가 못 푸는 문제지 이러면서 포기를 하면 그거는 다이아몬드 쌓인 거 앞에서 곡괭이 놓고 돌아서는 거예요. 그 그림 아시죠? 광산 그림? 끝까지 노력하신 분들은 정말 부모님 반대든 뭐든 다 뚫고 재회를 하십니다. 심지어 상대가 부모님 편이어서 단호한 경우도 순서를 여러분이 잘 보면 돼요. 상대부터 풀고 그 다음에 부모님. 요 순서만 지켜도 길이 확실하게 보여요. 즉 이게 무슨 말이냐. 그 사람을요, 부모님을 설득할 무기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게 바로 간접 설득 시나리오인데요. 요거를 성공하려면요, 첫 번째, 상대가 내 편이어야 돼요. 두 번째, 상대가 부모님의 뜻을 따라온 이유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야 돼요. 요거를 모르면 설계도 불가능해요. 한편으로 상대가 단순히 부모님 반대 때문에 단호한 게 아니라, 그죠? 이런 상황을 겪다 보니 그에 대한 대처를 똑바로 못하는 여러분한테 실망해서 그런 거라면요. 이거는 그럼 순서가 바뀝니다. 부모님부터 설득한다. 이게 아니고 당연히 내가 먼저 바뀐 모습을 보여주셔야 돼요. 즉, 순서를 정말 잘 보셔야 돼요. 복잡하죠? 그래서 단순한 재회보다는 좀 난이도가 높아요. 근데 이걸 성공한 분들은요, 아, 진짜 사람은 마음만 먹으면 다 되나 봐요. 이렇게 말하세요. 왜냐? 진짜 불가능해 보이긴 했는데 제대로 설계를 하고 실행을 하니까 진짜 가능해졌거든요.
자, 이런 분들 공통점이 있어요. 목숨을 걸었어요. 재회하고 싶다고 그냥 생각만 하고 걱정만 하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선생님 제가 할 수 있는 거 다 할게요. 시키는 거 다 할게요. 이렇게 적극적인 분들이었어요. 아, 선생님 제가 바로 그런 사람이에요. 제발 좀 도와주세요. 이런 분들 계시죠? 여기 아래 고정 댓글 링크 쪽에 상황 자세히 적어주시고 카톡 보내주시면은 천천히 보고 같이 의논 드릴게요. 아, 쌤, 근데 부모님이 좀 납득 가능한 이유로 헤어지라 하면 이걸 논리적으로 풀겠는데 궁합이라든지 조상신이라든지 이런 이유로 헤어지라고 하시는 거 어떻게 풀어야 돼요? 이런 분들도 <laughs> 계실 텐데요. 이런 비합리적인 신념은 해결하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이런 분들이 <laughs> 하도 많아서 대표 상담사 데희쌤이 바로 이런 케이스들 전문인데요. 이런 케이스만 줄줄이 성공시킨 솔루션이 바로 신과 함께입니다. 오죽하면 이름이 신과 함께겠어요. 제 사례가 그런 사례예요. 이런 분들은 데희쌤 앞으로 줄 서시면 됩니다. 실제 사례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해주세요. 한편으로 부모님 반대도 반대인데 솔직히 사주 안 맞는 거, 부모님 반대 풀고 결혼을 하더라도 진짜 잘 살 수 있을까? 저도 걱정돼요. 이런 분들 혹시 계실까요? 그러면 역으로 제가 질문 드릴게요. 블랙핑크 제니씨, 로제씨 요즘 배우 잘 나가는데요. 이분들이랑 같은 사주를 가진 사람들 다 그럼 월드스타인가요? 사주는 통계라고 하죠. 참고만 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대로 살았을 때 어떤 모습이 될지 보여주는 지도일 뿐인 거지 그 지도가 미래를 100% 결정하지 않고요. 이건 사주 봐주시는 분들도 그렇게 얘기해요. 나는 물인데 상대가 불이라 서로 상극이에요. 원진살 때문에 둘이 오래 못 산대요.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게 문제가 되는 이유는 소통과 조율 능력이 부족해서 문제 해결이 안 될 거다, 이렇게 예상되기 때문에 그래요. 연애 유지 능력, 요건데요. 이 능력들을 충분히 높인다면 어떤 갈등 상황에서도 커플은, 부부는 단단한 한 팀이 될 수 있어요. 그런 분들 충분히 많이 봤어요. 아, 난 부족한데 싶으시면 배우러 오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부모님 반대 케이스는 보통 이별 이후 바로 포기해버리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왜? 이건 내가 풀 수 없는 외부의 문제니까 어쩔 수 없어 라고 합리화하기 정말 딱 좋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이유가 될 수 있을까요? 그 사람을 그렇게까지 사랑했다면 겨우 부모님 반대에 무너져야 하나요? 그냥 방법을 모르겠고 전략도 없으니까 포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단 한 가지만 잘하시면 돼요. 바로 그 사람 입장에서 왜 이별을 택할 수밖에 없었는가? 그 원인을 해결해주는 거. 그럼 재회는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부모님 반대 파혼 푸는 법에 대해서 쫙 알아봤는데요. 궁금하신 게 좀 해소가 되셨을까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고 하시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고요. 또 궁금하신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원하시는 콘텐츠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안녕!